세달전이더리움이저리움 제자리움 쓰레기음이라고 조롱받던 이더리움이 드디어 4천 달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 상승을 부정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4천 달러 갑니다 반갑습니다. 링컨입니다. 최근 모든 코인들이 상승하며 시장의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드디어 이번 시즌 최고가인 4,100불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죠. 하지만 아직도, 아직도, 아직도 많은 분들이 현재 이더리움 상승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계신데요. 아, 진짜 여러분들 왜 상승을 안 믿는 겁니까, 네? 도대체 얼마나 올라야 믿으실 겁니까? 이더리움 만불 가면, 이만불 가면, 십만불 가면, 제가 1,500불부터 이득한다고 수도 없이 말씀드렸 죄송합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저의 관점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이더리움이 조만간 4,000달러에 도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런 저의 관점들을 상세하게 말씀드리기 위해 지난 영상 관점 복귀, 이더리움이 4,000달러를 갈 거라고 생각하는 근거들, 그리고 단기 차트 리스크와 어쩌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상승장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으로 구성해봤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지난 영상 관점 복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 알트코인 관점 영상을 업로드한 시점은 대략 도미너스가 64.34%에 머물고 있을 때였습니다. 앞으로 약 3주 전 7월 1일 영상에서 알트코인 불장을 준비해야 한다는 것이 저의 관점이었는데 운이 좋게도 저의 관점대로 정말 알트코인 상승장이 찾아왔습니다. 또한 알트코인 상승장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제 모든 관점을 텔레그램에 남겨드었고 이를 참고해 시드가 크게 증가했다는 수많은 수익 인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정말 뿌듯하네요. 뭐 어쨌든 이런 저의 관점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댓글에 링크를 통해 텔레그램에 입장하셔서 관점과 브리핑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이 상승할 것이다라는 근거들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더리움 4 불 아니 신고가를 기원하신다면 잠깐만 시간 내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더리움 상승 근거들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근거는 이더리움 ETF 자금 유입입니다 현재 이더리움 ETF 상품으로 유입되는 자금이 가입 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이더리움 etf 상품이 출시된 이후 가장 강한 추세인데요. 그리고 최근 3거래일만 놓고 봤을 때 절대 적인 매수의 크기 또한 상당히 큽 니다. 원화로 환산해봤을 때 4천 억에서 1조 원 수준이며 비트코인 보다도 더큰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제가 간헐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번 시즌 비트코인 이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누가 뭐래도 etf 승인과 그로 인한 자금 유입이었으며 etf 상품을 매수하는 주체는 개인이 아닌 기관이고 이 기관들의 매수 매도에 의해 비트코인 차트 가 그려지고 있다. 이 로직은 이더리움에게도 당연히 적용되며 드디어 기관들도 이더리움을 크게 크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상승을 부정할 이유가 전혀 없으며 이 ETF 상품 매수세로 인해 조만간 4,000 달러를 돌파할 것이다라는 것이 저의 첫 번째 근거였습니다. 두 번째 근거는 펀딩비와 알트인 시즌 인덱스입니다. 먼저 이 펀딩비를 보겠습니다. 이 펀딩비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우리가 레버리지 거래를 할때 거래소에서 빌려온 금액에 대한 이자율을 펀딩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기본 이자가 평상시에는 0.010. 0%인데 롱 포지션에 과도하게 포지션이 쏠리게 되면 0.01 0 0 수준을 상회하여 유지하는 형상을 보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아직 이더리움의 펀딩비는 정상 수준입니다. 즉 아직 과열 수준이 아니라는 뜻이겠죠. 또한 작년 3월과 12월 펀딩비가 심하게 과열됐을 때 이더리움이 고점을 형성하고 크게 하락했던 것을 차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이전에 비해 아주 건강한 수준이죠. 이 점을 참고해 봤을 때 아직 고점이 아니다라는 얘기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지난 영... 상에서 다뤘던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 차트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 차트도 고점이라고 보기엔 어렵다라는 힌트를 주고 있는데 보시면 아직 과열 수준에 진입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는 저평가와 고평가 구간을 반복적으로 경유하는 성질을 갖고 있다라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시장 전반적으로 추가 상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의심하지 맙시다. 지금은 상승장입니다. 이게 저희 두 번째 근거였습니다. 세 번째 근거는 이더리움 주봉 차트. 먼저 차트상의 상승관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주봉상 큰 구조를 이해하셔야 하는데 보시면 2023년 1월부터 현재까지 약 2년 반 동안 박스권 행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박스권 상단부에 도달한 상황이죠. 그렇다면 저항을 받고 다시 박스권 하단부로 하락하여 횡보를 지속하거나 이 박스권 상단부를 돌파하여 새로운 국면에 진입하거나 즉 분기점이란 얘기인데 앞서 설명드린 ETF 자금 유익과 아직 과열 수준이 아니란 점을 참고해봤을 때 저는 이 박스권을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피보나치 확장 관점으로 접근해 봤을 때 아직 1차 상승 파동의 1대1 확장 레벨에 못 미친 상황이죠. 이두 번째 상승 파동은 첫 번째 상승 파동보다 크게 상승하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를 엘리어트 파동에서는 100%는 아니지만 가장 강력하고 길게 발산하는 3파동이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재 의 발산이 첫 번째 파동의 1대1 확장 그 이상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 이게 이더리움 추가 상승의 마지막 근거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상승장이라고 하더라도 리스크 관리를 하지 않는다면 낭패를 보기 때문에 지금부터 차트의 리스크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떤 리스크냐 현재 이더리움 일봉 rsi가 상당히 과열되어 있습니다. 이는 역대 최고치 수준이고 과거 차트를 보시면 과매수 영역에 진입했을 때 잠시 조정을 겪거나 고점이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현재 상승을 뒷받침해줄 든든한 근거가 있다고 하더라도 단한 푼도 익절을 하지 않거나 무지성 신규 포지션을 진입한다면 수익을 받나 혹은 손실을 볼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저점에 매수를 했다면 슬슬 분할 할짤를 해야 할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고요. 신규 진입은 가급적 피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는 지금 당장의 리스크일 뿐, 조정이 발생한다면 역시 매수의 기회로 접근해야 한다는 관점은 변함이 없고, 조정 발생 시 텔레그램에 어디서 매수하는 것이 좋은지 빠르게 브리핑 드릴 테니 댓글에 링크를 통해 텔레그램에 입장하셔서 브리핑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의 마음가짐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은 자산 시장의 최고의 호재와 악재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최고의 호재는 하락이고요, 최고의 악재는 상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악재에 사서 호재에 매도를 하여 손실을 보거나 아주 긴 시간 고통을 겪으며 존버를 하죠. 여러분들 이번에는 반대로 행동해봅시다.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면 저는 이더리움이 최대 7000불까지도 갈수 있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절대 최고점에 매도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어디까지 상승하던지 우리는 분할 매도로 악재에 대비해야 하며 과거를 절대 되풀이해서는 안된다 라는 얘기를 마지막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